이십사 번 가보자. 그 요거 이제 조금 엄밀하게 한 번만 더 풀어주게 되면은 너희가 이제 좌변과 우변을 둘 다 적분을 하는 거야. 이 문제는. 여기도 적분을 하고 여기도 적분을 한단 말이지. 그러니까 적분을 하면 적분상수가 생긴다라는 걸 알아. 근데 우리가 어떤 것도 아냐 하면 우리가 요 함수를 미분을 한 다음에 요 함수가 미분이 된 다음에 지금 적분이 되어 있거든. 미분 후 적분이야. 그러면 원상 복귀가 되기는 되는데 마지막에 적분으로 끝나니까 적분상수 C가 붙는다고. 그러니까 이게 좌변을 엄밀하게 쓰면 원상 복귀가 되는데 내가 이제 원상 복귀가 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지? 미분하고 적분했으니까 자기 자신이 나오는데 더하기 뭐가 나와야 돼? 더하기 C가 있어야 되고 우변은 뭐 삼을 적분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이제 C가 있는 거니까 <clears throat> 좌변의 C와 우변의 C가 얘들아 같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이렇게 써. 원래 이렇게 써주는 게 정석이긴 한데 근데 우리가 여기 있는 씨원을 여기에 넘겨버리게 되면 얘들아 일로 넘겨버리게 되면 씨투에서 뭐가 빠지니? 씨투에서 씨원이 그냥 빠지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씨투 빼기 씨원 자체가 그냥 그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? 그냥 C가 되니까 요렇게 얘들아 C를 써주는 게 이제 일반적인 표현이야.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써야 하는데 매번 이렇게 C 넘기고 하기 귀찮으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F 더하기 G는 삼 엑스 더하기 C, 그러니까 C를 몇 번만 쓴다라는 거야? 한 번만 쓴다라는 건데 이게 조금이라도 마음에 불편함이 있다면 넘겨 얘들아. 너희가 얼마든지. 어차피 몇 문제 풀다 보면 끝나. 알겠어요? 몇 분 내로 끝날 고민이야. 그거에 대한 좀 애매함은. 마찬가지로 너희가 오른쪽에 있는 함수도 양변을 이런 식으로 적분을 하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C 붙고 C 붙고 넘기고 해야 되는데 이제 방금 전에 이야기했으니까 얘는 이제 원상 복귀가 그냥 되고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그냥 되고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우변을 미분하게 되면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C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위에 있는 C와 밑에 있는 C가 같다라는 보장이 없잖아. 그래서 여기를 씨 원, 투 이렇게 번호를 좀 매겨줘야지 돼. 요만 알겠니 여기까지? 그러면 뭐 이제부터 계산만 좀 해주면 되겠지. 에프 영이랑 지 영을 줬으니까 위에 식에다가 여기다 영, 영 넣어버리게 되면 영, 영 넣으면 씨원이 몇 나와? 씨원이 요게 몇 나와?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두 개 곱해주면 팔, 영 넣었을 때 팔 나와야 되니까 씨투는 몇 나와? 팔이 나오게 되는 거 맞니? 그러면 너희가 이제 밑에 부분 다시 한 번만 써볼 거야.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곱한 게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팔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더한 건 삼 엑스 마이너스 육, 이걸 뭐 각각을 구할 수도 있었고 그건 뭐 어젠가 그저께 해줬으니까 내가 이 문제만 풀게 되면 여기다 뭐 넣어줘? 여기 분자에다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팔 넣어줘야 되고 나누기 f 더하기 g니까 뭐가 있어야 돼? 삼 엑스 더 마이너스 육이 있어서 integral의 dx, 요걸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 맞니? 그럼 위에 거는 이로 이제 묶어가지고 보게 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밑에 걸 삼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약분 돼서 얘들아 그 다음에 뭐 적분 정도는 우리가 해볼 수 있겠지. integral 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이를 적분을 하게 되는 거야. 적분상수 c 구하라고 이제 에이치 일이 마이너스 일인 거를 줬고 얘들아 알겠니? 그래서 아무튼 요거 좀 뭐 계산 마무리 너희가 좀 하고.